저기 보이는 노란 착지 오늘은 그녀
예, 까꿍 까꿍 까꿍. 하루와의 이백 일 사진 촬영을 갑니다.
하루가 벌써 이백 일이 됐습니다.
우와! 네, 수고하셨네요.
어,
아우, 감사합니다.
아유, 우리 하루는 잘생긴 얼굴이 다 있다.
눈을 떠보면 회색빛, 눈을 떠보면
아유, 아빠 노래 좋아요.
회색빛 침대 사이, 회색빛 침대 사이 웃어주는 하루 얼굴 보면 나도 따라 따라 웃고 싶어.
아유, 아빠 노래 좋아요.
어, 근엄하게 찍자.
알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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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치.
근엄하게. 어, 좋아요. 까꿍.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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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근엄하게를 알아들었어.
에.
<laughs>
우리 하루만 찍을 수 있는 그런 컨셉을 제가 좀 상상해 왔거든요. 결혼할 때 입는, 네, 일본 결혼식 때 입는, 예, 옷입니다. 그래서 그 모습을 하루한테도 한번 그 옷을 입혀보고 싶었어요.
<laughs> 이 요거 줄게. 자.
어, 우와! 똑같이 생겼어. 다음 컨셉 하나 준비한 게 있거든요. 심형탁 아닙니까? 아들과 함께 하고 싶은 거 다 해봐야지. 짜잔! <laughs> 와.